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. 백사십 명이죠. 이제 구독자가 백사십 명이 됐습니다. 감사드리고요. 오랜만에 어, 제가 제 차를 오랜만에 세차를 했어요. 근데 이게 제 차는 마티즈입니다. 마티즈 크리에이티브인데 어, 이게 보시면은 이 기어 스틱 보이시나요? 이게 고질적이더라고요. 카페에 가서 확인을 해봐도 보면은 이거는 양호한 거예요. 이거는 양호한 거고, 이게 플라스틱 재질이다 보니까 이렇게 막 떨어져요. <laughs> 그래서 이거를, 이것 때문에 교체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뭐냐면은 이거를 교체를 하려면은 이 전체 어세이, 아세이를 교체를 다 해야 돼요. 이게 뭐 한 오만? 오만 원에서 육만 원 정도 하는데, 뭐 이 콘솔이랑 센터 콘솔 뭐 다 뜯어야 되더라고요. 그래서 뭐 사실 그렇게까지 할 필요 있나 싶고, 사실 그냥 타도 저는 괜찮거든요. 근데 시간이 남아서 <laughs> 시간이 많아서 이걸 한번 수리, 수리? 수리를 해볼 거예요. 수리라기보다는 퍼티를 이용해서 메꾸는 거죠. 어, 이 틈새를, 갈라진 틈새를 한번 메꿔 볼게요. 오늘 준비물은 음, 이 뜯어진 부분을 붙이기 위한 본드, 그리고 그 채우기 위한 퍼티, 그리고 그 퍼티를 바르고 나서 고르게 펴주기 위한 뭔가 이게 하여튼 이거요. 이거랑 검은색 라카입니다. 라카고, 라카를 여기다 뿌리면 안 되겠죠. 여기다 뿌리면은 폐암 걸려요. 이거 뿌리면 안 되고 <laughs> 스프레이에다 그 붓 끝에다 살짝 묻혀서 터치업을 해줄 거예요. 이렇게 톡톡톡 터치업을 해줄 거고 한번 해볼게요. 음, 아, 본드를 안 쓴 지 오래돼 갖고 뚜껑이 열리질 않네요. 우선 본드를 칠해서 뭐 이렇게 안 떨어졌으면 뭐 굳이 퍼즐 조각 맞추기도 아니고 그러네요. 어, 여기다가 본드를 충분히 발라주신 다음에 붙여주세요.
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고쳐 쓰지만 뭐 돈이 많으신 분들은 교환하시는 걸 뭐 추천드립니다. <laughs> 이게 사실 이 금 때문에 이 전체를 교환할 만한 가치가 있는 차인가 싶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본드로 붙여준 다음에 어, 뭐 이렇게 타도 되겠는데요? 오. 일단 이 떨어진 부분이 이 퍼티를 한, 퍼티가 이 접착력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단순히 이 채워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본드를 하지 않은 상태로 어, 하면은 이 떨어진 부분이 움직이면서 이 퍼티 부분이 나중에 다시 갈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 기존 떨어진 부분이 움직이지 않게 해주는 게 사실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잘 붙여 주셔야 됩니다. 이렇게 해서 한 오 분 정도 한 건조를 시킨 다음에 퍼티를 해볼게요. 뭐 저는 담배를 피지 않지만 담배 한 대 피고 오겠습니다. 이 채워 넣으신 다음에 이렇게 잘 마무리를 끝에를 해주셔야 돼요. 이렇게 걸레 같은 걸로 이렇게 닦아내면은 보이시나요? 이렇게 잘 펴면은 어, 자, 보이시나요? 지금 이게 칠했는데 이렇게 제가 이거를 이제 오 분 십 분이면 마를 줄 알았는데 보니까 두세 시간 걸리네요. <laughs> 두세 시간이 걸린다고 하니까 음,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정상적인 면이랑 이렇게 평평하게 잘 펴서 곱게 펴서 바르는 게 중요합니다. 햇빛 때문에 지금 잘 안 보이는데 펴서 바르는 게 중요하고, 이렇게 다 굳으시면, 굳, 굳게 되면은 이제 이 표면을 매끄럽게 하기 위해서 샌딩을 해줘야 돼요. 고운 샌드페이퍼를 가지고 표면을 부드럽게 이제 발라주고 페인트 터치업만 하면은 끝납니다. 두 시간 정도 있다가 다시 촬영을 하겠습니다.
아, 두 시간이 이제 흘렀고요. 어, 이제 이 sandpaper, sandpaper를 이용해서 이쪽을 샌딩을 해줄게요. 약간 이렇게 평평하게 갈아주는 게 포인트라고 했잖아요. 어, 보통은 이제 먼지가 많이 나니까 저같이 이렇게 청소기 같은 거 있으면은 청소기 대고 이렇게 하시면은 가루 같은 게 안 날리게 할 수 있는데, 뭐, 뭐 없으신 분들은 그냥 하고 청소하셔야죠 뭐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한번 갈아볼게요. 좀 시끄럽습니다. 붓을 이용해서 터치업을 할게요. 뭐 이거 마셔도 된다는 사람 분들께서는 뭐 뿌려도 상관은 없습니다. 근데 좀 이 케미컬류가 여기 보면은 그죠? 위험하답니다. 흡입시. 여기처럼 보이네. 그쵸? 그러니까 반드시 환기가 잘 되는 곳에서 곳에 뿌리시고 이렇게 뿌려볼게요. 깜쪽 같진 않네요. 이게 <laughs> 이게 전용 페인트가 뭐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 정도만 돼도 성공이라고 생각을 하, 어, 이렇게 화질이 어, 어, 이게 잘 말려야 돼요. 이렇게 터치업을 했습니다. 어떠신가요, 여러분? 깜쪽 같지 않나요? 와, 어머, 뒤쪽은 안 됐네.
어, 이게 카메라가 너무 좋아서 그런가 이게 너무 리얼하게 보여줘서 그런데 처음하고 비교했을 때 어떠신가요? 어, 깔끔하지 않나요? 예, 이렇게 마무리를 해서 뭐, 어, 훨씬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, 아, 여기까지 이렇게 수리를 해서 쓰면은 아, 오만 원은 아낀 거죠. 그죠? 아꼈다기보다도 예, 뭐 그렇습니다. 일단 마티즈를 사용하시는 분들께서도 분명히 다 그럴 거예요. 이게 손잡이 이 기어 스틱이 다 깨지고 크랙이 가 있을 겁니다. 아마 오래된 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해서 수리를 쓰시면은 뭐 보기에도 뭐 괜찮고 뭐 비용도 아낄 수 있고 여러모로 이익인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 오랜만에 영상 촬영했는데 뭐 사실 뭐 별 시덥지 않은 영상이긴 해요. 그래도 여러분들 혹시나 <laughs> 아주 혹시나 제 영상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있을까 해서 촬영을 했고요. 조만간 빠른 시일 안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영상 마칠게요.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